지금 여기서 공연해야 되는데 지금 다들 자고 있어요. 예. 이러다 공연 끝날 때까지 안 일어나면 어떡하죠?
다 같이 이 또한 지나가.
아이고야, 오늘도 또 이렇게 어김없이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한 공연을 또 왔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3회 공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여긴 성수동이고요. 그리고 하남을 갔다가 또 천안을 갈 겁니다. 굉장히 바쁜 날이고요. 여기 성수동, 여기는 그냥 일반 공연이 아니라 노담클럽이라고 그런 행사입니다. 뭐냐? 노담, 노, N-O, 담, 담배, 금연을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 저도 노담 3년째입니다. 보면 근데 지금 공연 전에 굉장히 엄숙한 지금 분위기예요. 다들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데 지금 이러다가, 예, 공연 때 잠드는 게 아닌 건지, 예. 지금 여기서 공연해야 되는데 지금 다들 자고 있어요. 예. 클럽을 가더라도 젊은 친구들이 준비도 하고 이제 좀 부스터도 올리고 가야 되는데 침대에 일어나자마자 자다 일어나서 바로 가는 경우 없잖아요. 저 무슨 최면술사예요? <laughs> 지금 다 잠을 재우고 이럴 거면 숙박비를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숙박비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예. 이러다 공연 끝날 때까지 안 일어나면 어떡하죠? 요즘에 또 저한테 얼굴이 좋아졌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제가 뭐 노담을 하기 때문에 얼굴이 좋아진 분. 연인분들 있잖아요. 연인분들, 그렇죠? 노담이 아닌 분들과 이렇게 연애를 하다가 혹시라도 키스라도 하게 되면은 냄새가 많이 나요. 예, 힘들어요, 그게. 솔직히 어렸을 때 뭐 저도 뭐 제가 출가하기 전에 저도 연애를 했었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하루에 담배를 2갑을 폈어요. 정말 쌩꼴찌였어요. 그래서 전 담배 때문에 헤어졌습니다.
다 같이 이 또한 지나가, 이 또한 지나가, 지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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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 고통을 이겨내. 다시 포기를 견뎌내. 나가세 지금부터 다 같이 저를 따라서 욕심을 던져버리겠습니다. 이렇게 Let's go! 던져! Enjoy!
아이고야. 노담클럽 공연을 마치고 이 두 번째 오늘 그 공연하러 하남에 왔습니다. 하남. 오늘 행사가 하남. 예, 예, 오늘 감사합니다. 또.
반갑습니다.
네네네네네. 우리 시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현재 우리 시장님. 예. 이렇게 대단한 시장님 없습니다. 왜 대단하냐? 저를 불러줬기 때문에. <laughs> 예.
우리 유진스님을 안 모시면은 축제가 안 돼요.
예, 예. 아, 패션 보세요. MZ입니다.
왜요?
아, 이게 MZ들만은 색깔 다르게 이렇게 운동화권.
오늘 저 신발이 없어서 짝짝을 신었습니다.
예. 아, 또 이렇게 겸손하게.
자, 스마일 웃으세요.
같이 부처님 하세요. 이따가 알겠죠? 이따가 이거 해주세요.
잘 보겠습니다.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또 박선미 의원님입니다. 하남시 의원님. 예, 알겠습니다. 예.
크리스찬입니다.
아, 오늘 또 두 번째 공연인데, 이 공연을 또 잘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 또한 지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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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을 이겨내면 극락왕생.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욕심을 던져버리세요. 이렇게.
아이고야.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 네, 여기 천안에 이제 왔는데, 아, 무대가 거의, 아, 요거는 거의 페스티벌 무대 같습니다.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월디페라든지 아니면 제가 했던 이 에스토, 그 정도 무대 사이즈 느낌 납니다. 엄청 크네요. 예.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욕심을 던져버리세요. 이렇게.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정말 최고예요. 너무 대박. 마지막으로 다 같이 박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J 유진스님 MC 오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처핸섬. 오빠 몇 살 관세음보살, 너는 몇 살 문수보살, 친구 몇 살 보현보살, 진짜 몇 살 지장보살.